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어이구, 안녕하세요. 네.
네, 대표님. 지금 보니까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사진관이 무슨 사진관이죠?
예, 예, 성포토 스튜디오입니다.
성포토 스튜디오. 예.
예, 예.
대표님께서 이번에 좋은 일, 뭐, 만원의 행복?
예, 예, 예.
뭐, 맞나요?
뭐, 액자를 이렇게 해서 가족을 좀, 아, 예.
예. 어떤 거예요? 대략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가족 사진인데요.
예.
이제 요런 사이즈로 이제 해서 좀 이제 만원의 행복을 좀 해드리려고.
그러니까 사진도 찍어주시고, 대표님이 이렇게 가족 사진도 찍어주고, 이렇게 액자도 만들어주고, 10,000원?
예, 촬영해드리고, 예, 예, 예. 예, 액자까지 다 넣어서 이렇게 해서. 예, 예.
아, 뭐, 저희 금천에서 저희가 모집해주면 되는 겁니까?
아, 예, 좀 도와주시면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해서 액자까지 해서 아, 좀 홍보도 좀 할 겸 해서 이렇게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좀 준비해봤습니다.
아, 근데 왜 갑자기 이런 일 하시려고 하세요? 대표님이 그 사진과 몇 년 하시는 거 하셨어요?
예, 저는 시흥에 산 지가 한 36년 가까이 됩니다.
36년.
예, 예, 예.
근데 왜 홍보를 뭐하러 해요? 그렇게 많이.
아, 그래도 좀 <laughs> 이게 좀 경기가 좀 어렵고 하니까 그래서 좀 좋은 작품도 좀 하고 좀 저렴하게 좀 해봐드리고 싶어서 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네. 우리 금천구 주민들에게 가족애도 좀 만들고, 이게 또 이렇게 해서 저렇게 찍는다 이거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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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제가 그러면 10,000원만 가져오면 저만한 액자를 사진도 찍어주고 딱 주시겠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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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뭐 홍보하실 일도 있으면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아, 오시면 아주 좋은 작품으로 해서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거 말고 이제 그 무료 말고 사실 10,000원이 무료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예, 네, 예.
여기는 주로 어떤 사진들이 많이 촬영을 오시나요?
예, 저희는 이제 뭐 증명, 여권 사진도 다 촬영이 가능하지만 가족 사진, 이제 앞으로 이제 리마인드 웨딩 이런 촬영 위주로 촬영할 예정입니다.
예. 예.
이제.
웨딩도 많이 나가시나요?
예, 예.
웨딩하고 돌잔치, 뭐, 그러니까 돌잔치, 뭐 회갑잔치, 뭐 다 하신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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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촬영도 저기 외부에 촬영이 나갑니다, 이제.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럼 전화번호 어떻게 되시죠?
02에 6465에 4431입니다.
02. 다시 한번 천천히 불러주세요.
예, 644, 야, 6465에 예, 4431입니다.
02 6465에 4431입니까요?
31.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또 하실 말씀 또 있으면 또 말씀해 보세요.
아, 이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